자, 이더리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더리움 같은 경우 비트코인 다음으로 전체 코인 중에 시총이 가장 높은 코인 중에 하나이기도 하고요. 그래서 비트코인과 더불어 가장 대표적인 암호화폐로 널리 알려져 있기도 합니다. 이 이더리움과 비트코인의 가장 큰 차이는 적용 범위에 있는데요. 비트코인이 결제나 거래 관련 시스템, 즉 화폐로서의 기능에 집중을 하고 있는 반면 이 이더리움 같은 경우는 핵심 기술인 블록체인을 기반으로 거래나 결제뿐 아니라 계약서, SNS, 이메일, 전자투표 등 다양한 애플리케이션을 투명하게 운영할 수 있게 확장성을 제공합니다. 즉 화폐로서뿐만 아니라 다른 용도로 줄여서 DAPP, dApp이라고 부르는 분산 애플리케이션을 누구나 만들고 사용할 수 있게끔 하는 플랫폼이 이더리움인데요. 여기서 잠깐 기사 내용 하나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대제목을 보시게 되면요. 이더리움 현물보다 선물? 가상자산 ETF가 뭐길래? 라는 기사 제목이 있습니다. 이어서 기사 내용을 보시면요. 최근 시장 키워드로 떠오른 가상자산 상장 지수펀드 ETF에 대한 관심이 뜨겁다. 특히 지난 6월 블랙록이 쏘아올린 비트코인 ETF에 대한 열기는 최근 이더리움 ETF로까지 퍼지고 있으며 현재 거론 중인 가상자산 ETF 중 이더리움 선물 ETF가 가장 먼저 출시될 것으로 예상된다라고 되어 있는데요. 이어서 매튜 호건 비트와이즈 최고 정보 책임자는 이더리움 선물 ETF가 비트코인 현물 ETF보다 먼저 승인될 것이라며 이미 지난 2년 동안 비트코인 선물 ETF가 성공적으로 거래됐다는 점에서 이더리움 선물 ETF에 대한 검토 역시 10월 초까지 마무리될 것이라고 내다봤는데요. 이렇듯 비트코인 다음으로 시총이 높기도 한 이더리움이 이제 비트코인 ETF 다음으로 가상자산 상장 지수펀드, 즉 이더리움 ETF가 현재 가장 먼저 출시될 것으로 예상된다고 하는데요. 비트코인 반감기를 정말 코앞에 두고 있는 상황에서 가격 상승을 비트코인을 비롯한 다른 알트코인들 또한 가격 상승을 기대하고 있는 와중에요. 올해 10월 초까지 약 한 달 남은 시점에 이더리움 선물 ETF에 대한 검토 역시 10월 초까지 마무리될 것으로 내다본다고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되어 있다고 한들 앞으로 정확하게 어떻게 될지 아는 사람은 아무도 없지만요. 그래도 확실한 건 비트코인을 포함한 대부분의 코인들의 영향력이 커지고 있는 것은 분명한 듯 합니다. 이럴 때 우리는 이러한 코인을 어떻게 바라보고 있는지 혹은 어떤 준비를 하는지가 굉장히 중요할 것으로 보이고요. 다시 차트로 돌아와서 보시게 되면 지금 현재 이 이더리움 같은 경우 한 번씩 올라왔다 내려왔다 반복을 하면서 저번 불장 이후 쭉 꾸준하게 하락을 하고 있는 것으로 보이는데요. 지금 현재는 원화 200만원대를 유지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지금 이 추세선들을 보시면 지금 현재의 위치가 딱 가운데 위치하는 것을 알 수 있는데요. 이제 이 가운데를 기점으로 여기서 더 오를지 더 내릴지는 정확하게 아무도 모릅니다. 하지만 예측은 누구나 가능한데요. 그럼 그 예측을 누가 얼마나 맞추고 있나를 봐야 합니다. 저희 무료 소통방 같은 경우는 현재 꾸준하게 수익이 나고 있고요. 직접 저희 소통방 들어오셔서 확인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추가로 절대 금전적인 요구는 없다는 점 참고해 주시고요. 이어서 저희 소통방에 수익 났던 내용 먼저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자, 이분 같은 경우 7월 30일 일요일에 제 번호로 숫자 1번 문자 남겨주셨고요. 제가 그 다음날 아침에 바로 문자 남겨드렸습니다. 코인은 센티넬 프로토콜 추천드렸고요. 매수가는 78원 이하의 매수, 95원의 매도, 비중은 50% 추천드렸습니다. 자, 매수 근거를 보시면요. 낮에 ABC 상승을 해야 함에도 이전 고점을 뚫지 못했으므로 내려오는 조정이 피보나치 되돌림 0.618 부근까지 왔을 때 진입해 이전 매물대 부근에서 다시 매도할 예정입니다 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이게 무슨 말이냐면요. 이렇게 노란색 ABC 파동이 진행되어야 하는데 이 A 고점을 넘어주는 상승이 결국엔 나와줘야 된다는 거였죠. 하지만 자세히 보시게 되면 이런 식으로 고점을 올리는 척하면서 다시 조정이 오고 다시 고점을 올리는 척하면서 다시 조정이 오고 그런 상황이 반복되다 보니까 아, 하얀색 ABC로 이렇게 진행될 가능성이 있겠다라는 생각에 이 소파동 A파동에 대한 피보나치 0.618을 보시면요. 여기 0.618 부분, 그러니까 78원 이하에 제가 신호를 드린 이유가 바로 이 때문이에요. 자, 그래서 자세히 보시게 되면 이분 같은 경우에는 30일 오전에 문자를 남겨주셨기 때문에 8월 1일까지 78원 이하 가격대였습니다. 그러니까 당연히 여기 부분에서 체결이 됐겠죠. 자, 그리고 매도 같은 경우에도 이전 매물대로 이런 식으로 ABC가 다시 올라와 줄 때 이전 매물대에서 저항받고 내려갈 가능성이 분명히 있기 때문에 해당 부분이 95원 부근에 제가 매도 신호를 드린 거예요. 그래서 저희 소통방에 계신 분들은 이 코인 하나로만 계좌 대비 약 20% 이상, 20% 이상 수익을 단타로 보신 상황이고요. 저희가 그 다음 기다리는 코인은 최소 300% 이상 수익 예상하고 있는 자리 다 같이 대기 중이니까 지금부터라도 저희랑 같이 수익 보실 분들은 아래 나오는 번호로 숫자 1번, 숫자 1번 문자 한번 남겨주시고요. 강조드리지만 금전적인 요구 일절 없이 무료로 진행되는 점 다시 한번 강조드리고요. 수익 보시면 추후 저희 채널 다시 오셔서 구독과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다시 차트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더리움 같은 경우 저번 불장에서 고점을 찍고 이후 쭉 내려왔는데요. 내려오는 와중에도 빠르게 올라왔다 내려왔다를 반복하면서 현재는 상승을 하고 자세히 보시게 되면 이런 하단 추세 라인이 존재합니다. 이 하단 추세 라인을 보시게 되면 꾸준하게 상승을 하고 있는데요. 이런 와중에 언제 어떤 조정을 줘서 더 급락을 할지 혹은 더 급등을 할지 이건 아무도 모르기 때문에 제가 영상에서 계속 강조드리는 부분은 실시간 대응이 가장 중요하다고 강조를 드리고 있습니다. 사실 제가 여기서 차트에서 얘기를 할 수도 있지만 이 유튜브 영상 같은 경우 후행성 정보입니다, 여러분. 이게 무슨 말이냐면 제가 계속 실시간 대응 받아보시는 게 중요하다고 강조를 드리는데 이 유튜브 영상은 녹화를 해서 올리는 거다 보니까 지금 이 영상을 보고 있는 여러분들은 이미 과거의 영상을 보고 계신다는 거죠. 이미 지난 차트를 가지고 유튜브 영상에서 제작을 하면 수익률 100%도 만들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절대 유튜브 영상이나 어떤 매스컴만 보고 무작정 느낌으로 들어가시면 안 되시고요. 꼭 저희 무료 소통방 입장하셔서 정말 깨끗하게 수익 나고 있는지 확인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저희 소통방 같은 경우 정말 꾸준하게 수익 나고 있고요. 매일매일 아무거나 추천해드리지 않습니다. 그러니 순간 놓치거나 못 따라오실 확률도 매우 낮고요. 지금 현재 비트코인 반감기, 즉 비트코인의 발행량이 이제 절반으로 떨어지는 시기가 정말 얼마 남지 않았는데 그만큼 더 희소성이 높아지면서 앞으로의 비트코인뿐만 아니라 다른 알트코인들 또한 가격이 올라갈 것이다 라고 많은 사람들이 추측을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 자본주의 시장에서 언제나 그랬듯 모두가 사이좋게 돈을 다 벌 수는 없기 때문에 실력 있는 전문가와 함께 한 번이라도 같이 매수매도 잡아보시면서 수익 봐보시는 게 중요하고요. 다시 한번 강조드리지만 정말 실시간 대응이 중요합니다. 하지만 어차피 안 할 사람들은 안 하기 때문에요. 여기서 추가적인 말씀은 더 안 드리고요. 여러분, 기회는 준비된 자만이 얻는다라는 말이 있듯이 금전적인 요구 없는, 손해보실 거 없는 저희 무료 소통방 입장하신 다음에 다음 상승장 준비하는 사람이 되셨으면 합니다. 그리고 잠시 비트코인 차트로 설명드리겠습니다. 지금 코인 시장 정말 많이 똑똑해지고 있습니다. 이게 예전 불장 같은 경우에는요, 누구나 수익을 볼 수 있었던 기회가 있었더라고 한다면 앞으로 다가올 다음 불장에서는요, 주식처럼 오직 정보의 비대칭성으로 승부를 봐야 됩니다. 그게 무슨 말이냐면 모두가 다 아는 정보로 투자를 하게 되면 과연 누가 돈을 잃겠어요. 결국 이 주식시장, 코인 시장이라는 건 죄송하지만 누군가는 돈을 잃어주셔야지 그 시세 차익으로 수익이 저희처럼 생기는 구조고요. 그렇기 때문에 누군가는 모르는 혹은 모를 수 있는 정보에 투자를 하셔야지만 최소한의 승산이 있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러니까 웬만하면 저희 구독자분들과 이 영상을 시청하고 계신 시청자분들이라도 지금 아래 나오고 있는 번호로 숫자 1번, 숫자 1번 한번 남겨주시고 문자 한 통 남기는 거 어려운 거 아니니까 문자 한번 남기시고 수익 챙겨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혼자 하고 계셨던 분들은 본인이 가지고 계신 코인부터 앞으로 어떻게 하면 계좌 개선하면 좋을지 저희 트레이딩 팀에서 다 도와드릴 거고요. 당연히 모든 자료나 상담은 무료로 진행되고 굳이 내 돈 드는 건 지금 보낼 문자 한 통 통신료 정도일 겁니다. 만약 그렇게 저희가 드린 도움으로 조금이라도 도움이 됐다라고 하시면 그때 가서 저희 유튜브 채널 다시 한번 들려주셔서 구독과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눌러주셔도 충분하니까요. 아래 보이시는 번호로 숫자 1번, 문자 1번 한번 남겨주시고 앞으로 실시간 대응 받으시면서 소중한 투자금으로 조금이라도 더 현명한 투자하시길 바라겠습니다.